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언약 붙잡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랑의 주님, 많은 사람들의 들을 길을 열어주사 듣고 깨닫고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을 두려운 마음으로 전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며 그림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말씀이라고 밝히고 있고 성경이 기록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발생된 원죄 문제는 타락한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언약의 흐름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럽에서 시작된 자유주의 신학의 물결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며 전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유럽계에는 영적으로 황폐화되어 있으며 지금 거의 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희석시키려고 이처럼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창세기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장면에서 이삭 대신 번제로 바쳐진 그 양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임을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한 족보가 여자와 아브라함, 유다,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이 예언되어 있고 다니엘 9장 24절에서 25절에 태어날 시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미가 5장 2절에는 예수님의 출생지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사야 61장 1절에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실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아멘. 이외에도 출생에 관한 사건들과 비밀이 예언되어 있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의 사명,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 등 많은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구약이 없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셔서 행한 모든 일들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비밀의 경륜대로 예정하신 그때를 예수님께서 그대로 행하심으로 인해 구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고 그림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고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한영되는 훈련하라. 천국복음 전파하라. 회복하라. 새 예루살렘 이룩하라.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곳에서 예수님을 느끼게 하옵소서. 교회를 떠나 홀로 예배 보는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